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미국은 지금 일요일이에요. 저는 일요일에 주로 뭘 하냐면 그냥 쉽니다. 푹 쉬어요. 보통 교회 갔다 와서 교회 끝나고 커피숍 같은 데서 커피 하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여유롭게 좀 주말을 만끽합니다. 자, 그래서 보통 그냥 주말엔 노는데 커피숍에 주말에는 많이 가요. 어디, 어디 뭐 드라이브 가는 거 아니면은 커피숍에 많이 가서, 어, 여유롭게 좀 시간을 보내는데, 근데 제가 요즘, 어, 커피숍을 갈 때마다, 음, 이 동네도 한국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뭐 저도 한국 사람들인데 뭐 한국 사람들을 아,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어, 하고 있는 습관들이 미국인들과 너무 많이 달라서 항상 저는 그게 굉장히 항상 왜 한국 사람들은 왜 꼭 저래야 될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오늘도 커피숍에 갔는데 뭐 커피숍에 딱 들어가면 일단 자리를 딱 앉으려고 쫙 봐야겠죠. 그러면 아, 한국 사람들이 딱 요즘 이렇게 좀 자주 오는 동네들이 있어요. 딱 가면은 한국 사람들끼리 한 테이블 붙여놓고 한, 한 여섯, 일곱 명 모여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막 한국 사람들이 막 한국 사람, 한국말 막 떠들고 있어요. 그러면 주로 제가, 어, 옆에를 잘 안 가려고 합니다. 가면은 항상 좀 대화가 너무 이렇게 들린, 들리는데 안 들으려고 이제 귀는, 눈은 감으면 되지만 귀는 귓구멍을 닫을 수가 없잖아요. 옆에 있으면 다 들려요. 너무 불편한 대화들이라서 좀 방금도 커피숍에 하나 갔다가 한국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좀 다른 자리에 앉으려고 했는데 다른 데 줄 자리도 없고 그 한국 사람들 옆자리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왔어요. 다른 커피숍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한국 사람들 옆에서 그냥, 아, 그냥 나도 한국 사람인데 불편하지 않고 그냥 지내고 싶어요. 근데 대화 자체가 한국 사람들 대화가 되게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커피숍에서 커피 마시면서 친구들이랑 하는 대화의 주제가 뭐냐면 나예요, 나. 내가 뭐 예를 들면 요즘 뭐 수영을 시작했는데 되게 재밌다. 뭐 내가 요즘 테니스를 시작했는데 재밌다. 내가 뭐 새로 직장을 요즘 다니는데 뭐 어떻다. 나 위주로 대화를 하거든요. 자기가 겪었던 자기 감정을 쭉 얘기합니다. 그게 미국 사람들의 대화의 기본이에요. 나 중심적, 그 내가 겪었던 감정 중심적. 뭐가 재밌었다, 해피했다, 뭐 슬펐다, 내가 어떻게 느꼈는지 관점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자기 얘기를 잘 안 합니다. 그게 아니라 누구를 하나를 도마에 올려놓고 그 사람을 계속 잘근잘근 씹어요. 계속 남욕하는 대화가 대부분이라서 이 커피숍에 있는데 옆에 앉아있으면 너무 불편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냥 조용히 커피, 커피나 마시려고 그랬어요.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귀는, 눈은 감으면 되지만 귀는 뚫려있기 때문에 항상 들려요. 그래서 그냥 제가 나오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나와서 아, 다른 커피숍 가자 라고밖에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 옆에 있던 한국 사람들이 그 여섯 일곱 명 모여가지고 누구 막 얘기하면서 누구누구는 무슨 문제가 있고 걔는 뭐가 문제가 있고 걔는 뭐가 문제가 있고 계속 씹어댑니다. 계속 씹어대니까 옆에서 이렇게 있다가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나까지. 왜 제가 저도 모르는 남의 동네 사람들의 어, 나쁜 얘기를 제가 왜 들어야 될까요? 그러니까 사실 그 한국 사람들 문화인데 이게 사실 요런 문제 때문에 사실 한국 사람들이 조직 생활에서 많은 힘이 들어 하는 것 같아요. 저도 한국에서 직장 생활 한 적이 있는데 예전에 같이 이렇게 모이다가 잠깐 화장실 가기가 겁나요. <laughs> 내 화장실 가면 내 욕할까봐 항상 이렇게 남 누군가 하나를 대화에 그 도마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 딱 올려놓고 희생양을 만든 다음에 그 사람을 계속 잘근잘근잘근잘근 욕해댑니다. 막 씹어대면서 대화를 어, 이끌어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오셨으면은 한인분들도 조금 미국 스타일로 나 중심적 내 감정 그거를 좀 얘기하는, 얘기하는 습관으로 좀 대화를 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자기 얘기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자기가 뭔가 경험하고 겪었던 일들을 남에게 얘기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해요. 그거보다 그냥 남 얘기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남의 흠 잡는 거는 아주 잘해요. 그래서 이게 좀 대화가 좀 건강하지 않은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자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두려워하고 자기의 감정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두려워하고 자기보단 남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남의 부정적인 거, 남의 뭔가 욕을 하는 거를 이렇게 대화에서 즐겨하는 스타일인데 굉장히 건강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요걸 좀 인식하시고 좀 미국에 와서까지 그렇게 한국 분들하고 막 어울려서, 어울리면서 남 막 씹어대고 이런 모임엔 좀, 좀 안 나가면 안 돼요? 예? 그런데 꼭 미국까지 와가지고 꼭 그렇게 사셔야겠어요? 예, 미국까지 와서 그러지 마세요. 어, 저도 그래서 유학 초창기에는 한인 모임 많이 나갔거든요. 동네 한인 모임들, 한인회 모임. 근데 요새 안 나갑니다. 요새 거의 안 나가고 어, 제가 지금 만나는 사람들 대부분 그냥, 그냥 미국에서 자연스럽게 안, 안, 안 미국인들이고 그냥 미국인 모임 많이 나가고, 저 지금 교회 다니는 교회도 그 미국인 교회 다녀요. 그냥 미국인 교회. 그리고 뭐 그렇다고 한국인 친구가 없는 게 아니고, 한국인 친구는 이제 또 자연스럽게 굳이 막 한국인 친구를만 사귀자 이것도 아니고, 한국인 친구를 피하자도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미국에 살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된 한인 중에서 좀 인간성 좋고 괜찮은 인간들 가끔 만납니다. 하지만 한인 위주로 막 사는 거 되게 안 좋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한국에서 나고 자라서 당연히 한국인들에게 한국인은 최고고 한국 문화는 제일 좋고 한국 요리가 제일 맛있고 뭐 그런 얘기를 듣고 싶겠죠. 근데 한국은 근현대사에 너무나 어두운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던 나라예요. 그래서 얼마 전까지 사실 조선시대였잖아요. 뭐 한, 한 백에서 이백 년 전까지만 해도 거의 조선이었잖아요. 그러다가 한 백 년쯤 전쯤에는 이제 일본이 일제시대라는 독특한 문화를 또 겪었었고, 해방된 이, 해방되기 전에 한국전쟁을 겪었고, 그리고 해방된 이후에 근현대사에 아주 굉장히 어두운 일들이 굉장히 많았잖아. 굉장히 어두운 일들이 많았어. 그렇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의 좀 정서가 많이 건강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미국까지 와서 막 그렇게 한인 모임 막 자꾸 그러지 마시고요. 그러면 결국에는 어두워지더라고, 사람이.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밝고 건강한 사람들, 밝고 건강하게 살기, 남 욕하지 않기, 뭐 그런, 그런 문화를 좀 미국에 와서는 좀 이렇게 좀 배우고 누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미국에 살면서는 한인들을 그렇게 많이 안 찾아요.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처음 유학 왔을 때는 한인 위주로 막 이렇게 관계를 맺고 그러는데, 요새는 그렇지 않습니다. 요새는 정말 다국적, 다국적 인맥이에요. 그게 좋아요. 그렇게 다국적 인맥을 맺을 때 한국 사람을, 한국 문화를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되고, 한국 문화의 안 좋은 것들이 좀 저한테서 떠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나 위주로, 나의 감정 위주로 이렇게 대화를 하고 관계를 맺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관계를 맺는, 인간관계를 맺는 가장 중요한 게 그거잖아요. 나 혼자 살면 좀 외로우니까 사람들에게 나를 좀 표현하고 나와 나를 중심적으로 좀 인간적인 관계를 맺으려고 인간관계를 맺는 거잖아요. 근데 황당합니다. 한국 사람들 보면은 그냥 모여가지고 항상 남 욕하고 제삼자를 도마에 올려놓고 계속 욕하면서 그 뭔가 그, 그렇게 단합력을 도모하는 거는 아, 건강하지 않아요. 건강하지 않습니다. 뭐 제 개인적인 생, 상상인데 조선시대나 일제시대도 저 그랬지 않았을까 싶어요. 뭐 조선시대도 뭐 그렇겠죠. 뭐 마을 뭐 사또나 뭐 사대부 뭐 권세자들 놓고 도마에 놓고 잘근잘근 씹어대면서 그렇게 막 모임을 하고 그랬겠죠. 일제시대 때는 또 그 일본, 일본 순사들, 뭐 일본 뭐 총독 이런 사람들 또 도마에 올려놓고 잘근잘근 씹으면서 또 친목을 도모했겠죠. 그거 그냥 그대로 내려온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국 근현대사에 또 뭐 여러 독재, 독재자들이 나타나잖아요. 독재자들 놓고 잘근잘근 씹어대면서 또 친목을 도모했겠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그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것보다 그 제삼자의, 제삼자를 공공의적으로 만들고 그걸 도마에 올려놓고 그 사람을 막 씹어대면서 대화를 이어가고 뭐 그런 습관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절대 건강한 거 아닙니다. 관계란 거는 나의 마음, 나의 감정을 다른 사람한테, 친구한테 나누면서 그래도 친구의 그런 마음을 들어주고 친구의 어떤 감정을 공감해주고, 사실 이게 관계죠. 근데 많이 뒤틀린 자아를 가진 관계를 가진 사람들이 한국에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그 카-, 커피숍을 나와가지고 지금 다른 커피숍 가고 있어요. 그래서 좀 커피 한 잔 좀 여유롭게 좀 마시고 싶어요. 편안하게. 그래서 지금 거의 한 십 분 넘게 운전을 해서 한국 사람 좀 없는 데 가서 커피 좀 마시려고요. 커-, 한국 사람 있는 데 가, 많이 있는 데 가면은 맨날 남 욕하니까 너무 듣기 싫어요. 어, 너무 듣기 싫어. 나 평화, 평화롭게 살고 싶어요. 주말만큼은 정말 평화, 평화롭게 살고 싶은데 내가 왜 내, 나도 모르는 제삼자의 나쁜 거를, 나쁜 욕하는 거를 계속 듣고 있어야 됩니까? 그래서 아, 이제 커피숍 다닐 때 뭐 귀마개 뭐 뭐지? 노이즈 캔슬링 귀마개를 가지고 다녀야 되나? 그 이어폰 있잖아, 이 헤드폰 노이즈 캔슬링 되는 거. 아, 그러려야 되나 봐요.